자, 어느덧 이제 남은 팀은 일곱 팀입니다. 점점 이제 상위권에 가까워지고 있는데,
야, 남은 애들이 쟁쟁하네.
과연 칠 위에 오른 팀은 어느 팀일까요? 밴드일까요? 솔로일까요? 여자 솔로입니다.
어, 여원님 아니면 현서님.
여자, 여자 둘밖에 안 남았어.
칠 위
양치를 다음에 안 하고? 아니, 너무 부담스러워져.
최여원 씨입니다.
무대 아이돌.
자, 오프닝 때부터 계속 저한테 떨린다고 얘기를 했던 최여원 씨입니다.
엄청 제가 긴장도 많이 하고 불안감이 높거든요.
이제 첫 녹화하는 날인데 지금 기분이 어떠세요?
압박감이 좀 있어가지고. 네.
할 수 있다!
토할 것 같았어요.
할 수 있다!
자책을 많이 하더라고요.
어, 내가 듣기엔 아직 많이 부족한 것 같은데, 부족한 것 같은데 해서 긴장을 많이 해서 심사위원 분들 사진 띄워놓고 연습합니다.
산 너머 좁은 오솔길에 봄이 찾아온다네. 널 사랑해.
오늘 두 번째 노래 들었는데 아, 더 빠지네요. 정말.
감사합니다.
합격 축하합니다.
다 만점으로 올라왔잖아요.
네. 아직까지는 저에 대한 확신이 있진 않아서.
아, 할 수 있다.
한숨 짓고
저는 이제 여원 씨의 공연을 관람하러 온 느낌으로 무대를 봤어요.
아, 다행이다 보다는 어떡하지가 <laughs> 저는 더 컸어요. 왜냐면 그 기대해 주시는 만큼 해야 되는데.
아,
두 번째 무대입니다.
긴장 많이 돼요.
높은 자리에서 떨어지는 게 더 쉽지 않습니까? 밑에서 올라가는 것보다 걱정이 더 앞섰습니다.
아, 할 수 있다.
음.
아!
긴장 풀라고 잘 왔다 갔다.
너무 진하지 않은 향기를 담고
어.
진한 갈색 탁자에 다소곳이 말을 건네기도 어색하게
어, 죽이는데?
너는 너무도 조용히 지키고 있구나. 너를 만지면 손끝이 따뜻해 온몸에 너의 열기가 퍼져 소리 없는 정이 내게로 흐른다. 너를 만지면 손끝이 따뜻해 온몸에 너의 열기가 퍼져 소리 없는 정이 내게로 흐른다. 너무 진하지 않은 향기를 담고 진한 갈색 탁자에 다소곳이 말을 건네기도 어색하게 너는 너무도 조용히 지키고 있구나. 너를 만지면 손끝이 따뜻해 온몸에 너의 열기가 퍼져 소리 없는 정이 내게로 흐른다. 너를 만지면 손끝이 따뜻해 온몸에 너의 열기가 퍼져 소리 없는 정이 내게로 흐른다. 오, 너를 만지면 손끝이 따뜻해 온몸에 너의 열기가 퍼져 소리 없는 정이 내게로 흐른다. 너무 진하지 않은 향기를 담고 진한 갈색 탁자에 다소곳이 말을 건네기도 어색하게 너는 너무도 조용히 지키고 있구나. 너는 너무도 조용히 지키고 있구나.
인기 많다. 그러니까. 역시 우리 엄마 트래픽.
<laughs> 이제 긴장 풀리죠? 관객들의 호응을 봤을 때는 관객 점수는 괜찮을 것 같은데요. 최여원 씨의 심사를 시작합니다. 자, 투표를 종료합니다.
네, 최여원님은 아주 그
제 전 무대에서 양치기 소년단이 무대를 찢어놔가지고 평소보다 더 많이 떨었던 것 같아요.
부모님이나 하나님한테 감사해야 될 것 같아요. 감사해야 될 것 같아요. 그런 음색을 받은 거에 대해서.
진짜.
있구나.
와.
눈물 난다, 눈물 나.
최여원은 이쪽으로 턴 타고났네.
아.
완전히.
이게 대학가요야? 음. 이런 거야말로.
점점 더 있겠네.
음.
더 있겠네.
와, 진짜 잘하네. 진짜 잘하네. 진짜 잘하네.
전 너무 신기한 게 호흡을 이렇게 쓰는데 어떻게 소리가 이렇게 많이 뚫고 나오지라는 부분이 굉장히 신기했고.
맞아, 맞아.
제가 느끼기에는 엄청난 락 보컬이에요.
어.
모던 락.
그러니까 막 시끄러워야만 락은 아니니까. 아, 너무 잘 들었고 솔직히 오늘 좀 깜짝 놀랐다.
선배님, 제가 느끼기에는 굉장한 발라드 보컬인 것 같습니다. 이런 후배가 꼭 생겼으면 좋겠네요.
제가 봤을 때는 굉장한 소울 보컬인 것 같습니다.
제가 볼 때는 정말 싱어송라이터 대단한.
제가 봤을 때는 시티팝에.
그 여원 씨가 항상 그 불안도가 굉장히 높잖아요. 근데 특히 여원 씨의 불안은 그냥 우리 인사이드 아웃에 나오는 그 불안이처럼 그냥 여원 씨가 잘 다루면서 데리고 살면은 여원 씨한테 굉장히 큰 음악적 동력이 돼주는 것 같아요. 왜냐면 불안도가 높은 사람들 또 장점은요, 너무 불안하기 때문에 감정적으로 멀티가 안 돼서 아예 확 몰입을 해버리는 수밖에는 없어져요. 그것이 아마도 여원 씨의 불안 때문에 또 얻어진 그런 장점이기 때문에 그거를 너무 이겨내야 되는 무언가로 생각하지 않고 친구라고 생각하고 잘 가시면 최여원의 음악길에 너무나 멋진 또 오브제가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네, 좋습니다.
일 등 없겠다, 없겠어.
자, 그러면 최여원 씨의 심사위원 결과를 지금부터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지금 압도적인 점수로 양치기 소년단이 일 위를 차지하고 있는데요. 지금
아, 이거 위험할 수도 있겠다.
더 긴장되고 진짜 토할 것 같았어요.
심사위원 점수 순위 공개합니다. 아, 일 위입니다. 최여원. 아, 일 위입니다. 최여원. 칠백사십오 점입니다. 팔백 점 만점에 칠백사십오 점이었고요. 심사위원 점수 평균은 구십삼 점이었습니다. 자, 하지만 관객 점수를 합산을 해봐야 되겠죠. 아직 일 위는 아니니까요. 너무 낙관하지 마시고 우리 최여원 씨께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사실 어떻게 무대를 했는지 기억이 안 나요. 너무 떨어가지고 이제는 더 이상 <laughs> 물러날 곳이 없다. 심사위원분들처럼 제 노래를 잘 들어주셨다면 심사위원 점수만큼 좋은 점수 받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야, 이거 최소한 칠백, 한 이삼십 점 맞아요, 이거.
세이프티 존이죠.
남은 사람들의 그 라인업들이 너무 무서워요.
느낌이 좋지 않아.
난 끝났어.
이렇게 올라갈 줄 예상을 못했어. 그러니까.
빡센데. <laughs>